네, 약국에 들러서 콘택 600하고 판피린 쌍화탕 한 박스 샀습니다. 아, 후유증이 오래가네요. 아, 날씨는 좋고 햇빛은 따사로운데 이제 한 다음 주 수요일 날은 전국체전이 있어서 저기 양양 가야 돼. 양양. 울산에서 하는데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경기장이 양양에가 있기 때문에 그쪽 양양에서 올해 전국대회 갑니다. 아유, 날씨가 추워갖고 어떻게 할란지 모르겠어요. 날씨가 좀 따뜻할 때 해야 되는데 다음 주에 또 추워진다는데 걱정이에요. 영상을 접고 가겠습니다.